연기는 다른 사람의 삶을 사는 게 아니라 나라는 사람을 더 발견하는 작업이야. 계속. 본인이 본인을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? 천만의 말씀. 내가 연기하면서 느끼는 게, 아, 나한테 이런 모습도 있구나. 내가 몰랐던 내 모습을 계속 발견하면서 연기를 해. 왜? 대본이 주는 그 뉘앙스의 인물과 정경호라는 사람이 가진 삶의 철학이 서로 부딪히고 융화되면서 그 어느 지점인가에서 나도 모르는 내 모습이 나오는 거야. 어. 이게 뭐다? 나를 알아가는 과정인 거지. 나를 더 발견하는. 아, 내가 이렇게 오늘 봐봐. 이, 이 친구가 내가 이게 이렇게 안 될 줄 알았는데 이게 됐다? 어? 나도 몰랐던 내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현상들이거든. 이게 이제 더 확장된단 말이야. 어떤 배역, 배역이라는 목적을 만나게 되면, 그리고 만약에 더 현장이라는 굉장히 약간 딱 긴장감, 막 뭔가 뭐 눈 초롱초롱한 그런 현장에서 만났을 때 내가 나도 모르는 에너지가 나오는 순간에 나도 모르는 또 다른 나를 발견하게 되는 거야. 그게 그 다음에 찍을 때는 내 모습이 돼 있는 거고, 내 모습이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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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이 붙어서 어우, 배우 같으신데요. 그 포스가 나는 거는 일반인이 일생을 통해서 체험할 수 있는 모습보다 많은 많은 감정적 경험을 하게 되다 보니까. 자, 그 다음에 어. 이제 앞으로 살면서 누군가 왜 너는 여-, 특히 연기할 때 누가 칭찬해 주잖아. 어, 너 그거 되게 좋더라. 너 그거 되게 좋더라. 되게 좋더라 했던 거지. 그거, 그거를 적어놔. 단점을 적지 마. 되게 의외지, 이 얘기는. 그걸 적어. 왠지 알아? 그게 본인의 매력이, 매력 포인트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. 나도 연기할 때 그랬지만 선배들이 뭔 단점이 그렇게 많은 거야, 나는. 그래서 연기를 하면 안 되는 사람 같은 거야. 단점 보완할 시간에 장점을 극대화시켜. 어? 즉, 누군가 칭찬해 준 걸 그걸 적어놔. 나는 이거를 사람들이 좋아하는구나. 나는 이랬을 때 사람들이 잘 나한테 빨려드는구나. 내가 얘기한 건 고집부리라는 얘기가 아니라 내 세계가 이 인물을 아주 정경호스럽게 표현할 자신이 있다라고 믿어, 믿지 않으면 되게 힘든데, 그 믿음이 생기기까지가 오래 걸리고, 그 믿음이 생기고 나서부터는 그때쯤 되면 사람들이 다, 아, 이 역할은 정경호 씨에게 맡기면 세상이 생각하게 돼 있으니까 그전에는 나 자신을 발견하는 데 시간을 더 써라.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야 내가 잘할 수 있는 것과 못하는 걸 구별을 할 수가 있거든. 그래야지 단점을 드러내지 않고 피해갈 수가 있어. 내가 나를 바로 알아야 돼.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야지. 자, 이렇게 여러분들의 꿈, 꿈을 응원하며, 예, 오늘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